키드, 미란이와 일루전의 치킨 쿠폰을 모두 돌려놔.
신사 대 신사로서 결투를 제안하지. 미란이에 대한 너의 마음을 몸으로 표현해봐. 미란이의 선택을 받는 사람이 치킨 쿠폰, 미란이 둘 다 가지는 거다.
좋아, 받아들이지.
미란이를 향한 나의 마음은 인간의 그것을 초월해버렸지.
수컷 타조는 멋진 춤으로 암컷의 마음을 얻어야 한다.
사교성이 좋은 사람을 좋아하는 미란이 누나를 위해 난 인싸가 될 준비가 됐다고.
미란이가 그렇게 괴상한 춤을 좋아할 것 같아? 뭘 모르나 본데 귀여운 게 최고라고.
큐티함이라면 나도 질 수 없지.
그만. 난 도일이가 제일 좋아. 그냥 둘이서 다음 보러 공연 가. 다음 공연은 멋짐이 폭발하는 힙합 그리고 팝핀이라고. 그럼 난 앞자리 잡으러 이만.
오늘도 아기 고양이의 마음을 얻지 못했구만. 신사답게 치킨 쿠폰은 포기하도록 하지. 그럼 다음에 또 보자고.
<laughs> 내가 도일인데. 누나, 같이 가.